안녕하세요. Celloboy 김기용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두 가지 첼로, 네, 말씀드렸겠지만 조금 큽니다. 어떤 게 클까요? 저번에 영상이 조금 안 나왔지만 이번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악기랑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악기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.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악기. 자, 이렇게 보셨을 때 어떤가요? 여러분들 보시기에 둘 중에 어떤 악기가 더 작게 보이시나요? 그리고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르죠? 분명히 크기가 다릅니다. 여러분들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악기는 스트라디바리우스 모양을 본따 만든 이런 악기들이고요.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두 가지 악기는 몬타냐 스타일이라고 하는 조금 더 엉덩이가 더 넓적하고 큰 스타일로 만든 악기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첼로의 모양에 비해서 엉덩이랑 어깨랑 이런 데가 다 부피가 크다 보니까 소리가 더 클 수밖에 없는데요. 재미있는 거는 그렇다고 소리가 크고 뭐 이렇게 악기가 크다 그래서 무조건 좋냐, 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대신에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몬타냐 스타일로 악기를 만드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제작자들이 몬타냐 스타일보다는 스트라디바리우스의 모양대로 만드는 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틀릴 수도 있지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번 영상에서 선택해 주신 악기가 이 두 개의 몬타냐 스타일 악기 중에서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밑에 잘 보이시나요? 네. 그리고 네. 이 두 가지의 몬타냐 스타일 악기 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좀 관심 가져주셨던 악기가 바로 이 악기입니다. 왼쪽에 보이는 이 악기는 독일에서 만들어졌고요. 가격대는 두 개 다 약 한 1000만원 정도 초반대 형성하고 있습니다. 요즘 들어서 서초동에서 독일 수제 악기를 사려고 하면 최소 1500, 2000은 생각해야지 악기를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. 물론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서초동 바로 예술의 전당 앞에 땡땡 악기사에서 제가 독일 수제 악기 3개 정도를 봤는데요. 제일 싼 게 1500, 그 다음 한 1800, 거의 2000 가까이 가야지 살 수 있을 거예요. 이거는 한 5, 6년 전에 저희 첼로 학생 한 명이 그 독일 수제 악기를 산 겁니다. 네, 다시 한번 소리를 들려드려 볼게요. 네, 이게 독일 악기였고요. 네, 1000만원 초반 정도 형성하는 악기입니다. 두 번째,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셨던 악기. 이 악기는 되게 앞에 악기에 비해서 빨간색 빛이 돌죠. 이 악기는 이태리 크레모나에서 만든 이태리 악기입니다. 네, 이 악기도 한 1000만원 초반 정도 하고 있고요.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두 악기 다 수제 악기로 가격대가 굉장히 높은 건 사실인데요. 이 악기를 전공하는 친구들이 사용하느냐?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. 예전에 제가 첼로를 전공했을 시절, 중학교, 고등학교, 이런 초등학교 시절에는 우리가 취미로 첼로를 한다 그러면은 되게 저렴한 악기를 사용을 하는 게 보편적이었는데요. 요즘에는 취미로 악기를 배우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고가의 악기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아요. 지금 이 두 악기도, 네, 이 악기는 고등학교 친구가 쓰고 있고 이 악기는 초등학교 친구가 쓰는데요. 둘 다 1000만원 초반대의 악기라는 겁니다. 취미로 하는 친구들인데, 그래서 일단은 이런 수제 악기들은요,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중국 수제 악기는 당연히 뭐 가격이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겠지만, 독일에서 만든 수제 악기 또는 이태리에서 제작자가 만든 수제 악기들은 웬만하면은 가격이 떨어지진 않고 오르는 것 같아요. 현재 제가 서초동에서 독일의 수제 악기를 이것보다 더 좋은 악기를 얘보다 더 싼 가격에 본 적이 없어요. 거의 다 올랐습니다.
5, 6년 전에 1000만원 초반대에 샀던 이 악기가 이런 악기를 지금 살려면 거의 한 2, 3천만 원은 줘야지 사는 것 같아요. 네, 물론 지금 이 이태리 첼로 같은 경우도 소리 들어보셨지만 부드럽고 굉장히 조금 가능성이 많이 보이는 악기예요. 제가 말하는 가능성이라는 거는 5년, 10년 정도를 연습하고 소리를 냈을 때 훨씬 더 소리가 트이거나 발전할 수 있다라는 말씀인데요. 이태리의 악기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정말 구매했던 가격을 거의, 만약에 내가 운이 없다, 조금 가격이 오르지 않더라도 내가 이거를 지금 1000만 원에 샀다, 5년 뒤에도 1000만 원에 팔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또 현실적으로 요즘 시세가 다 그렇고요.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조금 내가 경제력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중간한 중국 악기를 700, 800 주고 사느니 제작자가 확실한 악기를 보증서가 있거나 뭔가 이렇게 품질 보증서 같은 게 나올 수 있는 악기를 사서 계속 가지고 계시면 나중에 되팔려고 할 적에 최소한 떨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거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 두 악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너무너무 예쁘고 화려한 두 첼로를 가지고 올 거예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어디서 김기용 씨는 이렇게 첼로를 계속 가지고 오냐 할 수 있겠는데, 제자들 악기도 많이 있고요. 지금 밖에 이렇게 그 로비에 서 있는 첼로들 보면 악기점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제 악기 리뷰를 해주세요, 한번 저희 악기 이런 상태 한번 봐주세요 하고 악기를 자꾸 보내주십니다. 그래서 그런 악기와 또는 제자들의 악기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이렇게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 중에도 내 악기가 뭐 이태리 악기 같은데 이만한 가격대의 다른 이태리 악기랑 또 비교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악기를 또 다른 비슷한 가격대의 악기와 비교를 해서 한번 소리를 테스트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